있습니다. 아, 태안 육십팔 코스는 이곳 송현 일 버스정을 출발하여 만리포 해변까지 가는 코스로서요. 거리는 이십이 점 삼 킬로미터, 소요 예상 시간은 <laughs> 일곱 시간입니다. 어, 또 이쪽 주요 코스로는 유명한 그 파도리 해식동굴이 있는데, 어, 예를 들어서 이게 물때를 잘못 만나면 보지 못하는 아쉬운 게 발생할 수 있는데 꼭 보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음. 예. 음. 음, 음, 음. 음. 아.
아, 거리는 길지만 부지런히 걸어서 오늘 만리포 해변까지 도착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럼,
밤에 들어가는 거 같, 아니죠?
어, 야간을 대비해서 어, 후레쉬도 준비를 했습니다.
응. <laughs>
<laughs> 자, 그럼 태안 육십팔 코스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출발!
출발.
예. 아니, 시골 밥상?
어.
어, 음식점이 있었단 말이야?
<laughs>
아, 그래서 죽을 안 먹는 거였지.
오늘 와 메뉴는 뭔지를 몰라.
아, 안타깝습니다. 저희도 밥을 먹었어요.
네. <laughs>
하지만 우리는 그냥 파도리에서 바지락 칼국수를 먹는 걸로 위로를 받기로.
네. 바지락 칼국수를 먹는 거로.
파도리에 그 침식 동굴은 못 보는 거 아니야?
음, 못 볼 확률이 높네.
아, 근데 거기 가는 시간까지가 꽤 걸리니까 물이 빠지기를 기다려 봐야겠다.
음.
아, 이 길도 끝났습니다.
꽤 깁니다. <laughs>
예. 저 앞에 표지판 있네.
음.
좌측으로 가는 것 같은데.
좌측으로 내려갑니다.
아, 삼 점 육 킬로미터 지점.
어은돌 일 킬로미터인데 <laughs> 우리는 얼마를 더 돌아가야 되는 거야?
아, 돌아서 어은돌로 가요? 어은돌 들렀다 가는 거예요?
아니, 아니.
십팔 점 칠 킬로미터.
어은돌이 여기야.
아,
우리는 이렇게 <laughs> 가야 돼.
어. 그러니까 있잖아요.
응.
우리 만리포도 이렇게 가면 금방인데, 우리 이렇게 하고 지금 이렇게 돌아가는 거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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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래서 이십이 초.
응.
어은돌이 칠백 미터. 편의점도 있고 하는데,
아, 여기가 파돌인가 보다, 이제.
아, 노을이 아름다운 파도리, 파도리 바지락.
게르마늄, 게르마늄 바지락이래.
<laughs> 게르마는 바지락은 어떤 바지락일까?
게르마늄, 먹어봐야지. 어휴, 많이 왔어요. 저기서부터.
파도 이리 마을회관.
여기도 굴 까는 소리 나네.
여기도 굴 파네.
응.
굴 까서 굴.
오, 파도가 좀 치는데?
그래서 파도리인가?
응, 그런 모양인데?
오, 파도 소리가 들려.
응.
오. 나는 이 고바위로 올라가는 줄 알고 식겁했어.
<laughs> 나도.
<laughs> 다행히 우측으로 빠지는. 야, 파도리 해변 삼 점 팔 킬로미터다. 아, 구 점 이 킬로미터 지점.
응, 사유지라는데?
오, 이게 사유적 길이야. 감사를 드리며 갔네. 야, 별게 다 있어. 파도리 아치네 펜션.
응, 작은 아치, 큰 아치 그랬었어. 아치가 지명 이름. 임도로 가네, 임도로. 일 점 사 킬로미터네.
아, 일 점 사 킬로미터. 그렇게 많이 길지는 않아. 다행히. 굳이 해안가로 안 가고 임도로 가는 데는 이유가 있겠지?
있겠죠? 연결이 안 됐다든가.
그래, 짖어야 개지. 안 짖으면 개냐. 십일 점 구 킬로미터 지점이고요. 종점까지 만리포. 어, 이제 십 킬로미터 남았네.
응.
아, 십 킬로미터 남았는데 지금 현재 시간이 세 시 이십 분.
칠 점 팔.
어, 왜 이렇게 순식간에 짧아졌어?
그러니까.
아까 십 킬로미터 남았었는데 왜 여기는 얼마 오지도 않았는데.
응. 두 시간 삼십 분? 칠 점 팔. 이거 좀 냄새 나는데?
음,
신뢰감이 떨어지는데?
칠 점 팔 킬로미터.
필수 경유지를 통과하였습니다.
예, 예, 예. 오, 여기 관광객들이 꽤 있어요.
어, 그런 모양이다.
어, 어우, 젊은 사람을 본 지가 얼마만이야.
어이구.
어.
야, 문명 세계로 왔습니다.
어.
우럭젓국 안 먹어봤죠?
예?
우럭젓국 안 먹어봤지?
안 먹어봤어요. 게국지도 안 먹고, 우럭젓국도 안 먹고.
음. 응? 어, 형님.
어, 가게가 있어. <laughs> 음식점도 있어. <laughs> 와, 얼마만이야. 어? 어? 문을 닫았네.
어, 우리, 여기네.
어, 문을 닫았어.
팔 점 팔 킬로미터야.
어?
팔 점 팔 킬로미터.
팔 점 팔 킬로미터?
응.
왜 더 늘어났어?
<laughs> 미치겠다, 씨.
도저히 안 되겠네. 먹고 가는 걸로 정했습니다.
응.
파도리. 버거집 앞에 있는 그 해변이, 그게 파도리 해변이고, 지금 여기 앞에 있는 건 어은돌 해변이에요.
응. 응. 어운돌. 아, 씨. 우리 꾸역꾸역 막, 막, 막 많이 오고 있어요, 지금.
어. 아니, 지금 뭐 어은돌, 파도리 해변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응. 응.
바지락 칼국수집 어딨어? <laughs> 어?
바지락 칼국수를 빨리 찾아야 돼.
빨리 먹어. 그, 그거 안 먹고는 저 산을 못 넘어가.
응, 응. 저기 아니야, 저기?
예, 저쪽에 해식동 물 빠졌잖아. 보고 가야지. 근데 어떤 분들은 왔다가도 못 보고 간대요.
응, 응.
물이 잠겨서.
써.
아, <laughs> 다행이다.
못 먹는 줄 알았네.
못 먹는 줄 알았어. 아이,
여기서 밖에서 먹으려고.
아이. 빨리 잘 에너지를 보충하십시오.
와우. 너무 그렇지.
어은돌 해변이 어딨어?
아까 그 옆에.
가시죠. 지금 시간이 몇 시인가요?
지금이 네 시 오십오 분입니다.
산에서 내려올 시간에 산으로 올라가다니.
위험한 두 청춘이 이거 참. 리본이 없다 왜?
이번에?
응.
뭐 길이 하나니까 뭐 안 해놨겠죠?
망미산이네, 망미산.
망미산. 도대체 어은돌 해변은 몇, 몇 번을 보는 거야?
여기 아니야, 원돌이?
음, 그런 것 같아.
현재 속도 삼 점 팔 킬로미터, 평균 속도 삼 점 구 킬로미터, 현재 고도 이십 미터입니다.
여기는 삼 코스 파도길입니다. 태안 해변길 삼 번. 오, 여기 캠핑장 많네.
응.
뭐야, 아직도 이렇게 많이 남았어?
응.
지금 뭐야, 십오 점 팔팔 킬로미터니까 현재 여기 어은돌 해수욕장이, 야, 그러면은 칠 킬로미터 정도를 더 가야 한다는 거네.
어원도. 아, 응, 응.
아이고, 내가 너무 가볍게 봤다, 너를. 저 산만 넘어가도 끝나는 게 아니란 얘기네.
응.
일단 파도리까지는 와야 하는구나. 그래야 뭘 먹을 수 있다는 거.
그러니까. 어, 그렇지.
응?
파도리까지 와야 햄버거라도 하나 먹을 수 있어.
네, 그래. 여기에 유일한 편의점이 있는 듯.
음.
어운돌. 모항과 파도리 사이를 이어주는 들이란. 화장실은 이 앞에 있는 건가?
이건가?
현재 속도 사 킬로미터, 평균 속도 삼 점 구 킬로미터, 현재 도로 십칠 킬로미터.
모항사리 경로당을.
걷기를 시작한 지 다섯 시간이 경과하였습니다.
어, 여기 강아지는 되게 조용하네.
음.
에이씨, 말 떨어지기가 무섭게.
<laughs>
음. 앞에 표지판이 보이는 것 같죠?
표지판인가?
음.
종점 삼 점 칠 킬로미터.
우와, 육십팔 코스 종점 만리포 해변 삼 점 칠 킬로미터, 십팔 점 일 킬로미터.
어, 다 왔네. 응?
뭐 한 시간이면 들어가겠는데?
응.
지금 시간이 다섯 시 사십 분이니까요. 어, 어, 물론 켜 있는데 저기가 만리포인 것 같은데요?
한 시간 십오 분 딱 걸려 있는데? 이쪽으로 것 같은데? 아닌데요?
아니에요?
예.
저 정도 거리면 삼 킬로미터 거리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그럼 저건 뭐야?
저거 동네.
동네야? 리본이 안 보이지?
그러니까. 아, 얘 트랙, 아니, 얘가 조용하면 그냥 가면 돼.
제방 밑길로 가는 거 아니야? 저수지에 물이 너무 없다.
응, 그러니까.
가문 건지. 음. 드디어 후레쉬를 켜셨군요.
네.
어?
먹혔어, 먹혔어.
어? 잠깐만, 잠깐만. 이쪽으로.
먹혔어.
어휴, 어떻게 내려가야지 또. 음, 밑에 리본이 묶여있네. 밑에 길.
응. 모항, 모항항.
어, 모항 항조로 하는. 그럼 어디 일로 가야 한다는 얘기인가? 아, 후레쉬가 이 정도는 돼야지.
아이씨.
이게 내 거야.
응, 응.
예? 저 보세요. 이사님 거 해보세요.
거의 비등비등하구만. 내게 좀 은은하구만.
뭔 비등이 비등이야.
지금까지 딱 좋았는데 뭐야? 진짜 산으로 가는 거야?
어, 여기, 여기.
어, 이, 어, 일로 안 가고?
파도가, 파도길.
파도길? 아, 맞네.
어, 해변길. 딱 맞아.
어, 진짜 막판에 한번 주시는구나.
어.
산으로. 어, 이거, 이거 뭐, 조선시대 때 과거부로, <laughs> 과거부로 산 넘어가는 것도 아니고, 어?
어. 과거 보러 가는 거죠.
어. 과거부로 올라갑니다.
예.
예. 장안급제 하십시오.
똑딱산 기적소리 한번 들어봐야지.
오, 이거 무덤이야.
<laughs> 여기 길도 있구만.
죄송합니다.
옆으로 가는 건 아니겠지?
아, 이거 길 아니에요. 밭이에요.
아, 다시?
밭이야. <laughs> 뭐, 전혀 깜깜하니까 뭐. 어우, 등골이. 어, 지금 뭐 입김 나오네.
아니, 기온은 내려가고.
음. 어머, 용 같아요. <laughs> 뒤에서 막 찍는데, 와, 뭐가 나와. 아, 이거 진짜 혼자 갈 때 섬찟하겠어.
혼자 가는 사람 있을까?
있을 것 같은데요. 아, 있네.
삼 점 칠이 아직도 삼 점 칠이야 맨날.
얘 이거 뭐야? 얼마가 왔는데 왜 삼 점 칠이야? 아까 거기 삼 점 팔이었는데. 어?
또 일로 가네?
행금이. 제 불을 한번 꺼볼게. 얼마나 깜깜한지.
네.
끄라고. 오, 씨, 뭐야? <laughs> 야, 안 보여. 진짜 아무것도 안 보여.
못 가.
오. 와, 진짜 칠흑 같은 어둠이라는 게 이거구나. 이게 뭐야? 행금이. 아, 사금.
사금이 많이 나왔다고.
아, 생금말. 행금이라고. 그냥 모항암까지 가야 산길이 끝나는 거잖아요.
이거 내려가면 저기가 모항 같은데?
영 점, 예, 영 점 구 킬로미터. 아유, 다 왔네. 뭐, 구 킬로미터, 영 점 구 킬로미터야 뭐. 굴러서라도 가지.
응.
지금 시간 여섯 시 이십 분이에요.
응.
제가 앞으로 가겠습니다.
예.
뒤, 뒤가 섬찟섬찟해.
가십시오. <laughs>
<laughs> 오, 어우, 그래.
왜?
모르겠어. 뒤, 절대 뒤돌아보지 마.
<laughs>
나 안 돌아보고 왔어, 한 번도. <laughs> 이게 왜 뒤에, 뒤에서 뭐라고 말 좀 하면서 오라니까? 아무 소리, 뒤에서 아무 소리 안 나니까 더 섬찟해.
<laughs> 난 아무렇지도 않았던데?
아, 그건 내가 뒤에서 떠들었으니까 그렇지. <laughs> 지금 내가 앞에 있잖아.
응.
뒤에서 뭔가 떠들어주지 않으면 뒤에, 뒤, 뒤에 조용하면 이상해요.
아, 별걸 또. 왜 이렇게 민감하셔?
아, 여기도, 여기도 묘야.
응? 아유, 일어나실 분도 아니야.
아휴, 근데 다 와서 있으니까 다행이다. 오, 뭐 화려하네.
응, 그러니까.
편의점도 있고.
응.
음.
다리가 안 올라가.
다리가 안 올라가. <laughs> 목석이야, 다리가.
현재 속도 점 팔 킬로미터.
오, 그건 그렇고 이게 리본이 안 보이니 이거 어디로. 모항항.
어, 불모지였대.
만리포 해변 이 점 일 킬로미터.
이 점 일이야?
네, 이 점 일. 아이, 또 일, 일을 더 써요. 오우, 씨, 또 산으로 넘어가.
여기서부터 산이야.
아, 어? 아닌 것 같은데? 뭐 차가 막 내려오는데?
그러니까 이런 산인 것 같아. 이런 산으로 가는 것 같아.
아, 이런 도로로?
응.
어, 이게 은근히 고개네.
응.
어휴. 아유, 이 고개 정상. 야, 씨, 이거 뭐야. 아, 그래도 산길은 아닌 게 다행이다.
아, 그러니까.
아유, 아니, 왜 왼쪽으로 가는 거야?
여기로 가, 여기로 가라 그러잖아.
아, 아니, 도로 가면 되는 걸 왜 이리로 가지? 아유, 이놈의 주둥이. 아이고. 아, 오늘 산길 많이 걸었습니다.
아,
굳이 이렇게까지. 아, 옛말에 과유불급이라 그랬죠.
그렇죠. 예.
과하면 부족함만 못하다.
못하다.
산길 됐어, 이제. <laughs>
<laughs>
인데, 아, 이 깜짝이야.
저기가 만리포 같은데?
에?
저기.
저 불편하는데?
응.
아, 맞다. 해변이니까.
응. 네? 아우.
어, <laughs> 올라가십시오.
올라가자.
<laughs> 아우, 다리가, 아우, 야, 야. 오, 만리포 해변.
똑딱 써.
똑딱선 기적 소리. 절로 나오네, 노래가.
응.
역시 화려하군.
응.
큰 해수욕장이라.
예, 진짜 오늘 날씨 하나도 안 추워가지고요.
음, 추웠으면 못 왔다.
예. 그렇죠. 추웠으면 저녁에 여기도 힘들어. 예?
예, 다 왔습니다.
아, 나왔습니다. 야, 근데 트럭으로 여기 이렇게 막아놓으면 어떡해.
와, 진짜 매너 꽝이네.
매너 꽝이야. 지금 서해랑길에 대해서 뭐 하는 거야.
응?
만리포 해수욕장 표시해 놓은 곳에다가 이렇게 놔둬가지고.
응.
아이, 진짜.
아, 진짜.
진짜 이 사람들 매너 없이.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끝나기 이십이 점 구 킬로미터요?
이십이 점 구. 예.
시간은 얼마나 걸렸나?
여섯 시간 사십육 분.
여섯 시간 사십육 분. <laughs> 예, 여섯 시간 사십육 분.
아, 대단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완료합니다.
예, 완료합니다.
똑딱선 기적소리 만리포라 내 사랑.
여기가 정서진이래.
정서진?
응.
대한민국 가장 섰죠?
응.
예.
대한민국 서쪽 끝 땅끝.
아이고, 좀 쉬시죠, 앉아갖고.
똑딱선 기적소리 젊은 꿈을 싣고서 갈매기 노래하는 만리포라 내 사랑. 그립고.